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인데 얼마만큼 버텨줄 수 있을지가 어, 의문이긴 하지만 음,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좀 떠가지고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방송하겠나 싶어서 네, 방송하고 있, 방송을 켜봤어요. 음, 지금 전시 한참 하고 있고 이제 오늘 내일까지 하면 모든 막이 내려지는 건데 그때까지 이제 옆에서 잘 지켜봐 주시면서 저랑 같이 달려와 주신 분들 정말 어, 감사드립니다. 네, 낮에는 거의 처음에 어, 처음이죠. 지금 차 안입니다. 차 안에 있어요. 주차장. 제가 전시하는 기간 동안에 어, 계속 밖에서 이제 호텔에서 묵고 있었는데 음, 호텔을 옮기는 날이에요, 오늘이. 다른 호텔로 옮기는데 체크인 시간이 조금 나중이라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시간이 좀 떴어요. 그래서 좀 자다가 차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깨버렸다. 네. 불을 켜고 싶지만 제가 불 켜는 법을 모릅니다. 놀러 오셨군요. 저도 놀러 가고 싶어요. 저도 저도 놀러 가고 싶습니다.
서포터즈 선물 마음에 드세요가 아니라 너무 감사하죠. 제가 뭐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게 조금 뭐 감사하다는 말밖에는. 어제 밥을 늦게 먹고 자서 뭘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, 배가 가득 차 있는 느낌입니다. 머리는 다시 기를 거예요. 저도 긴 머리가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드네요. 밥 잘 챙겨 먹으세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고 다닙니다. 잘 먹고 잘 자고 되게 컨디션 관리, 영양제도 챙겨 먹어요. 팬분들께서 주신 비타민 같은 거 하루에 한 번씩 먹고 오늘 아침에도 먹고 나왔습니다. 걱정하셔도 됩니다. 얘기했는데 모르겠어요. 한 육 개월 정도 더 지나야 길다 싶을 정도 되지 않을까. 운전면허증까지 지난 날 제가 치킨 쿠폰입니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여러분, 운전면허 할 때마다 치킨 쿠폰 얻기 위해서 좀 어, 가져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요즘 너무 육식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. 그래요? 죄송합니다. 이게 끊깁니까? 핸드폰 <laughs> 문제인 것 같아요. 핸드폰이 문제인 것 같은데. 음.